이번에는 여러분들 어, 최후의 요새에서 사냥하는 진짜 어마무시한 캐릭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도 한번 소개를 했지만 이렇게 하기가 진짜 쉽지 불가능에 가깝죠. 일씩 다 들어와요. 최후의 요새가 지금 일씩 다 들어옵니다. 야, 여러분들 보세요.
전투 시작 지점으로
우선 경험치 얼마 드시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험치 삼억 삼천 드시는 우리 어, 지금 보시면 삼억 오천까지도 간간히 드시고요. 삼억 사천, 한 시간 이십 분 했을 때 삼억 사천, 삼억 삼천, 어, 지금 한 삼억 삼천에서 삼억 오천 사이에서 드시는 어, 태양님이시고요. 여기가 또 달달한 게 뭐냐면 해골 시리즈들이 야무지게 되어 있기는 하거든요. 우리는 이게 없어가지고 컬렉이 안 되는데 해골말 건틀렛 이게 진짜 야무지긴 하거든요. 해골말을 유일하게 보급을 해줄 수 있는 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스펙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스펙이 공격력 사백팔십일. 잠시만요. 요거 한번 해제 한번 해볼게요. 평타는 안 들어가죠. 어. 지금 수명은 바로 들어가지네요. 그러니까 명중 조금 떨구고 싶었었는데 금명 구, 구 한 떨궈볼까요? 음, 구를 떨궈도 다 들어가네요. 어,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금빛 갈기 검을 선택을 하셨고요. 어, 사령관 검이랑 모두 다 있으신데 지금 현재는 금빛 갈기 검 투뿔에 십 강, 거기다 근거리 공격력 선택을 하셨습니다. 그 다음 사상가 건틀렛, 어, 네, 요렇게 해서 이제 굳은 십 년 무기 추가 공격력에다가 명중을 좀 확보를 하셨고요. 그 다음에 대장군 헬멧 피해 저항, 피해 저항, 요렇게 대장군 헬멧 팔 강, 그 다음에 이제 독립군 청갑옷, 여기 치확이 치명타가 지금 육십칠, 어, 육십칠까지 바로바로 올라갑니다. 피저, 피저, 그리고 엠피 회복량 되어 있으시네요. 그 다음에 이제 방어력, 명중, 명중, 그 다음에 찬탈자 장식드에서 스킬 명중, 방어력에 방어력, 그 다음 대장군 판금 바지 선택하셨고요. 그리고 이제 독립군 장화 팔 강, 피저, 피저, 그 다음에 공격력, 공격력, 대장군 판금 장갑 팔 강, 전부 다 칠 강, 팔 강, 칠 강, 팔 강이십니다. 그리고 속성반지 육 강. 어, 여러분들 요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속성반지는 뭐다? 풀신화이신 분도 요렇게 하고 있다는 거니까 어, 꼭 여러분들 이거를 어, 참고를 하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명중을 넣으셨네요. 이 다음에 사냥터나 데미지는 워낙 또 강력하시기도 하시니까 명중, 그리고 찬탈자 귀걸이 피저 피저 방어력, 그 다음에 무기 추가, 피저, 방어력 오 강 오 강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찬탈자 팔찌, 피저, 와, 전부 다 오 강이네요. 풀신화의 풀템을 가지고 있는 황금도 치명타가 안 터져요. 이게 사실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치명타가 잘 안 터지고 하는 게, 어, 치명타를 올릴 수 있는 게 여기서 구 퍼센트, 여기서 이제 육 퍼센트, 일 번을 통해 가지고 치명타 확률이 계속 올라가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제 치명타가 잘 터지지 않는다는 거는 몬스터의 치저가 너무 높지 않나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몬스터는 치저가 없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치명타가 터진다 하더라도 그 데미지 자체 증가하는 양 자체가 크지 않아 가지고 어 사실 좀 애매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치명타 칠십삼 퍼센트까지 올려왔는데 좀 치명타 터지시긴 하십니까? 내렸어요. 효율이 떨어져서. 음, 네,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처럼 지금 이제 치명타 자체가 잘 터지지 않는 상황이고요. 나머지 스킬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어, 영웅으로 이제는 쭉쭉 올라가시고 있는 상태입니다. 전설 아키룬까지 있으시고요. 환영검 스탠스에서는 지금 현재 이렇게 되어 있으십니다. 최후 일격 만약에 전설이 나오게 되면 어마무시할 거란 생각이 들고요. 아까 전에 <laughs> 연성하면 영웅하면 몇 개입니까?
지점으로 돌아갑니다.
이십 개 등록. 와, 이십 개 연성이 바로 되는 탈 것이나 이것까지 아티산까지 전부 다 다 나와 있으신 상태이시고요. 기억회복 같은 게 구십사 점 일 퍼센트. 네, 그리고 이제 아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십사 레벨, 이십오 레벨 돌입하고 있으시고요. 이게 진짜 <laughs> 힘든 거거든요. 진짜 부럽습니다. 지금 방어력에서 이제 이십사 단계 하시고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집중체화 같은 경우에는 십칠 단계에서 올라가시고 있으십니다. 이제 추종자 레벨이 오, 바이런으로 하시네요. 바이런 아니면 바이런이랑 무추공저까지도 진행을 하시네. 다 일씩 들어오고 육씩 들어오고 구씩 들어오고 막 이십씩 들어오는 게 없는데, 아, 지금이 사냥 최고입니다. 이 상태에서 무추공저나 피저를 내리게 되면 사냥이 좀 힘든가요? 아, 그럼 한 시간밖에 사냥을 못해요. 아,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오래 걸려서, 음, 사실 속성 피해 붙은 게 너무 적어요. 그래서 황검 같은 경우에는 다단이 적잖아요.
전투 시작 지점으로 돌아갑니다.
다단이 적고 이제 스킬 퍼뎀이 좋단 말이야. 그리고 이 영스킬 이백사십팔 퍼센트면 엄청 좋은 거예요. 백구십오 퍼센트, 재사용 대기시간 오 초. 이게 사실 엄청 좋은 거거든요. 그리고 이거 이백칠십오 퍼센트 진짜 세죠.
전투 시작 지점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이게 삼백팔십육 퍼센트. 이래가지고 사실, 어, 황검이나 집행검 같은 경우에는 추가 피해보다는 공격력을 다 확보를 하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지금 데미지가 나오는 걸 보면 지금 이천 데미지가 나오는 거잖아요. 이천 데미지가 나오고 지금 십자백이 천삼백 나오고, 그리고 최후의 일격 삼천백칠십칠 나오고, 이 상황에서 추가 피해가 이십이가 더해지는 것보다 공격력이 더 좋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 태양님 캐릭터 간만에 또 했는데 역시나 멋지신 캐릭터고, 최후의 요새에서 사냥을 하는 캐릭이 별로 없을 거예요, 전 서버에서. 그리고 이제 그 사냥이 가능하다는 거랑 별개로 사냥의 효율이 나는 또 다르긴 하거든요. 그래서 전 서버에서 몇 없는 최후의 요새에서 사냥의 효율이 나오는 캐릭터입니다. 아주 부럽습니다.
Midnight and city lights on the other side. You're calling me up at the same
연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우선은 만약에 등록이 되어 있지 않다 그러면 이제 어, 추천 크리에이터 보시고 그 다음에 왼쪽 상단에 제가 있습니다. 후원코드 복사하시고 후원하기 눌러주시게 되면 아주 간단하게 하실 수 있으세요. 쵸피샵 공이공삼 이렇게 해주시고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꼭 잊지 마시고 후원기간 연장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Your silence speaks so loud.